왜 나한테 얘기 안 해줬어? 스트레스, 어떤 스트레스 조팀장이 많이 받아요? 저희 회사에서. 재밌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십니까?
<laughs> 점심시간이라서 왔어요. 오늘 뭐 먹고 싶어요?
메뉴 정해놨습니다.
아, 그래요? 좋아요. 먹읍시다. 밥 먹읍시다. 이게 뭐예요? 소개 좀 해줘요.
오늘은 이제 마라샹궈고요.
응. 알아서 한 거.
이게 강남역에 있는 중경 마라탕이라고 쿠팡이츠에서 리뷰가 5만 개가 있는.
응. 응. 중견 마라탕. 네.
오.
그럼 뭐 엄청난 거예요?
그쵸,
어, 완전.
가서 사오신 거잖아요.
5만 개인데? 대단하다.
네.
맞아요.
사람 많아요?
완전. 대빵 많아요.
마라샹궈랑 이걸 뭐라 그러죠? 탕수육 비슷하게 생긴 거?
꿔바로우.
꼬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촬영할 수 있는 시간과 물질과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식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일용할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버섯이 많이 들어갔네.
팽이버섯.
팽이버섯.
네.
요거는
그 목이버섯.
목이버섯.
목이버섯. 고기 같은 건 없는 거예요? 버섯만 있구나. 먹어볼게요. 이게 맵다고 그랬죠, 좀?
보통 맛입니다.
맛있다.
괜찮으세요?
네. 드세요.
맛있어요?
어떠세요? 마라샹궈를 싫어하시는 파시잖아요.
싫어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안 받나, 몸이 안 받아요.
저는 받아요. 향이 참 좋다.
꼬발로 너무 맛있다.
조 팀장님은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제일 좋아하잖아요. 이 메뉴를.
저 진짜 마라탕 러버라 가지고 저 많이 먹으면 4번도 먹습니다.
일주일에 몇 번씩 먹어요?
뭐?
진짜.
아직도요?
네.
매운 걸 엄청 좋아해요.
4번?
근데 어떻게 살이 안 찌지?
진짜 많이 먹으면 4번도 먹어. 창근님은 와이프분이 대만 분이셔가지고
아, 진짜?
아,
마라를 엄청 많이 드신대요.
아 진짜?
아, 진짜? 처음 알았어. 당신 알았어?
어, 알았어요.
대만
왜 나한테 얘기 안 해줬어?
아시는 줄 알았어요.
아니 뭐
아, 진짜?
그러니까 장모님이 해주신 그런 맛 좀 나는 것 같아서.
<laughs> 그럼 이거 최고인 거네. 어때요?
아, 너무 맛있어요. 지금 대만에 와 있는 느낌.
너무 맛있어요? <laughs>
5만 개가 달릴만 한데.
이름이 뭐라고요, 여기?
중경 마라탕.
중경.
중경.
이사님은 방구벌레라고 본 적 있어요?
진짜 그런 게 있어요?
방구벌레.
응, 있어요.
있어요.
정말?
왜?
노린재.
있어요.
아, 그거?
그거 방구벌레거든. 방구 냄새 나가지고.
난 몰랐어. 나는 방구를 하도 껴가지고 조 팀장님을 방구벌레라고 부르는 건 줄 알았어. 바로가
그 맛표현 좀 한번 들어봅시다. 맨날 저
마표현 나 잘 못해.
어때요? 선생님?
아, 난 진짜 밥 먹으러 왔어요. 나한테 이거 하라고 그러지 마.
맛은 있어요?
음,
중국 식품점이라고 해서 거기에 많이 팔고 있어서 거기서도 많이 사오고, 예,
마트 있죠? 마트도 있어.
음,
저희 뭐 초대할 생각은 없고요. 저희들.
조금만 더 친해지면.
집에서 해서 먹으면 어떨지 되게 궁금하다.
응.
아, 맛있다. 야, 근데 점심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자극적인 거?
응.
맞죠? 그 표현이?
맞아요, 맞아.
자극적 맞아요.
나는 퇴근까지 속 쓰릴 것 같은데.
좀 자극적이고 매운 걸로 조금 이렇게 푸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에, 에, 에.
스트레스를? 스트레스, 어떤 스트레스 조팀장을 많이 받아요? 저희 회사에서.
아, 이게 그 지나가는 직장인분한테 여쭤본 거라 가지고 그렇게 푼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만약에.
아, 저는 스트레스 없습니다.
아, 솔직히. 보피디님은요?
네?
보피디님은?
있으세요?
있나?
있나?
이렇게 점심시간에 대화하면서 밥 먹는 시간이 되게 귀중하구나.
응, 맞아요.
귀중하다.
재밌어요.
재밌네.
진짜. 직장인들의 부장님이랑 이렇게 <laughs> 먹을 때 3대 음식이 있는데
에, 뭐요?
제육?
하나가 <laughs>
제육.
에이, 안 먹어.
제육볶음, 두 번째 순대국밥, <laughs>
안 먹어, 안 먹어. 좋아하는데 안 먹을게.
세 번째
<clears throat>
중국집 이런 것도 많던데.
응? 다 욕인데요?
중식,
짜장면?
짜장면, 짬뽕
짜장면, 짬뽕, 아니면 막 진짜
부장님!
뭐 사장이랬다가 단장이랬다가 부장이라고 그랬다가 못 먹겠다며?
곰탕 막. 저번 타임 그거였어요. 만약에 남자친구가 멸치쌈밥 먹으러 남해 가자고 하면
먹으러 남해 가자.
오,
뭐, 오, 좋아! 이런 맛이야. 아니면 뭐 이런 걸 사줬어? 뭐 이런 맛이냐.
뭐 또 양.
남양주에 멧돼지 고기가 있어요.
네.
토요일 날 멧돼지 고기 먹으러 갈래? 토요일 차 엄청 막히거든요. 저는 가요.
아, 거기 맛있다는지 모르겠다.
금남해?
네, 합니다.
오!
오!
아시는구나. 맛있죠?
네, 좋아합니다.
남자들은 좋아해요. 거기 맛있어.
어.
상 이렇게 딱 깔아가지고 날씨 좋을 때.
그래서 애가 셋, 그래서 애가 셋.
아.
에?
뭐 민서가 소개팅을 나갔어요. 집에 딱 와서 아, 데이트 어땠어?
응.
후기 좀 말해줘.
응. 응.
근데 두 번째 데이트였어요. 그게 첫 번째 데이트하고 한 번 더 남자가 한 번 더 보자고 해서 데이트를 나갔는데 더치페이를 하자고 토스나 카뱅으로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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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마요.
계좌를 불러줄 테니 뭐 이만큼 나왔다 보내라.
응. 응.
좀 아빠 속상하다 하고 이렇게 말했어요.
응.
그러면 남자가 너무 이상형이고 딱 너무 성격도 좋은 거예요.
응. 응. 일단 그 남자를 만나서 피자랑 다 시켜서 풍족하게 사줘. 또 내 눈앞에 나타나면, 민서랑 내 눈앞에 나타나면 진짜 더치페이야 너.
<laughs>
아니, 보낼 거야.
나는 무조건 민준이, 예준이 보낼 거예요.
아, 오빠들.
오빠.
그것도 괜찮다.
그래, 그래. 그거 괜찮네.
가서 다 먹고 오라고.
여자친구한테 자기가 딱 낼 수 있을 정도만 먹어. 그리고 피자 사달라고 그러면 내가 사실 이거밖에 없는데 다른 거 먹자.
안 돼.
그러면 혹은 연애 중인데, 소개팅인데,
아니, 소개팅이죠. 소개팅.
썸, 살짝 썸.
아, 썸인데 그런다고?
네.
그냥 그래, 남자 안 만나야 돼.
결론. 만나지 말아라.
자, 여기서 끝낼게요. 하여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이사님과 사장님 앞에서 마라샹궈 먹방을 했네. 마라샹궈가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몰랐네. 맛있었고 재밌었고 다음엔 어떤 음식을 먹을까? 맛있었고 즐거웠고 다음엔 어떤 음식을 먹을까? 마라샹궈 먹어보라고 하셨네. 그래서 내가 마라샹궈를 먹어봤네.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몰랐고 맛있었고 맛있었고 재밌었고 다음엔 어떤 음식을 먹을까? 맛있었고 재밌었고 다음엔 어떤 음식을 먹을까? 마라샹궈 먹어보라고 하셨네. 그래서 내가 마라샹궈를 먹어봤네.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몰랐고 맛있었고 맛있었고 다음엔 어떤 음식을 먹을까?
맛있었고 재밌었고 다음엔 어떤 음식을 먹을까? 어떤 음식을 먹을까? 어떤 음식을 먹을까? 어떤 음식을 먹을까?